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11월 32일 아침입니다. 오늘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저희 동네에는 영하 8도입니다. 아와, 여기 하우스 위에 습기가 이렇게 얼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CCTV를 보니까 눈을 떴을 때 당시에 와, 이 난로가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난로가. 어제 제가 난로를 켜놓고 갔는데 이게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어째서 꺼졌는지는 모르겠지만 불이 붙은 상태 다 확인하고 나중에 내려갔는데 아침 새벽에 영상에 보니까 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일어나자마자 올라와서 다시 켜놓고 온도계를 보니까 0도였어요. 안에 하우스 안에 온도계가 0도였는데 다행히, 자, 천천히 갈게요. 우리 아이들은 괜찮았고요. 여기 저 히터가, 그러니까 온도계가 안, 뭐죠? 난로가 안 들어가면 요 전기 히터를 대비용으로 제가 두 개를 놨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바스켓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 얘네들은 상시 전원으로 타이머 안 맞추고요. 그랬더니 다행히 이 두 개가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1단으로 해서 최저로 해갖고 놓은 상태였거든요. 다행히 이게 돌아가면서 온도계는 0도였어요. 그리고 제가 부랴부랴 올라와서 난로를 다시 켰어요. 켜가지고 지금 현재 온도는 1도, 2도 사이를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난로는 저는 난로를 켜도 세게 켤 수가 없어요. 세게 놓으면 기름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심지 이게 조절하는 게 어제 잘못됐었는지 그게 새벽에 보니까 자기 전까지만 해도 영상을 다시 봤을 때는, CCTV를 다시 봤을 때는 불이 켜져 있었거든요. 근데 새벽에 보니까 갑자기 꺼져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올라왔답니다. 다행히 저희 아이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요 벨타나가 살짝 냉해는 아니고 살짝 쿵 추워가지고 놀란 것 같아요. 벨타나가. 다른 아이들 뭐 괜찮고요. 이제 여기 창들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밑에 이 비닐을 한 겹을 제가 바닥에서부터 요 높이까지 이렇게 뺑 둘러서 해놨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나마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45분입니다. 제가 40분 조금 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와, 오늘 이제 실링팬은 제가 지금 다 꺼놓은 상태예요. 이 실링팬이 바람이 한 개만 틀어도 난로 쪽에 바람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어서 실링팬은 다 정지를 시켜놓고 환풍기만 타이머를 맞춰서 돌아가게 해놨습니다. 자, 어두워도 예쁜 저희 집 아이들 시작해 볼게요. 어제 이어서 여기 마리아금, 아이고 어두워도 예쁘죠? 반짝반짝하죠? 마리아금 잘 크고 있고요. 얘는 한엽 헥터라는 아이예요. 아, 이게 카메라를 좀 당겨 볼게요. 자, 한엽 헥터라는 아이고 이렇게 빨간 둥이 잘 크고 있고, 얘는 간츠래요. 간츠. 얘도 입찰받은 아이 잘 크고 있고, 얘는 박그림이에요. 박그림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손톱 끝 좀 보세요. 까매요, 까매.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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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보세요. 깜댕이 깜댕이 잘 크고 있고요. 얘는 피가르. 얘 피가르도 저와 함께 오래된 아이거든요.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얘는 이름 없는 그 아이들 중에 하나. 이렇게 10월 21일 날 데려온 만원짜리들 중에 하나. 얘도 그래요. 얘도 이름이 없습니다. 그래도 예쁘면 되죠 뭐. 그리고 얘는 아라베스크. 아, 저희 집 아라베스크 아가들 너무 예쁘죠. 여기 밑에 아가, 그리고 뒤쪽에도 아가 이렇게 있어요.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라베스크 너무 예쁘고, 얘는 데메테르, 얘는 저거 제이드스타 A타입. 아, 이렇게 이 아이도 저와 함께 2년 넘었답니다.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얘는 달총이에요. 저희 집 달총이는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예쁘죠? 그리고 이쪽으로 갈까요? 얘는 허니핑크. 저희 집에 블루드래곤 손톱 좀 보세요. 아, 너무 이쁘죠? 블루드래곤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는 제시라는 아이인데 보통 보면 제시는 빨간 눈이던데 저희 집 제시는 요런 모습입니다. 현재. 그리고 얘는 우리연느고요. 우리연느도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도 제이드스타 햇살 담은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 이렇게 아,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리고 얘는 아도니스라고 해서 엑스플랜트에서 주문해 갖고 좀 키우던 아이였는데 얘도 이렇게 봤을 때는 아도니스 같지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름표는 아도니스로 달고 왔으니까 아도니스. 예. 얘는 토스카나, 얘도 토스카나. 여기 토스카나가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 꽃대 보이시죠? 그리고 젤리 가시오, 젤리 가시오피아. 얘는 샤벳이고요. 샤벳. 얘는 슈퍼클론, 배션금.
그리고 요 두 아이는 블랙 슈퍼클론 두 아이예요. 블랙 슈퍼클론 아이들, 이렇게 깜둥이 아이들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얘는 흑장미금, 얘도 흑장미금하고 배션금하고 노블레드 마리아 철화하고 이렇게 로또까지 세트로 구입했던 아이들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마. 가물가물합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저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리스트를. 얘는 홍상생술이고요. 홍상생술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저희 집의 스텔라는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뒤에 잎장들 좀 보세요. 아이고 이쁘다. 항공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이고, 뒤에 잎장들은 이런 모습이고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마돈나고요. 마돈나. 얘도 마리아 복륜금 레드 다이아몬드 펄, 이렇게 레드 다이아몬드 펄 2두짜리 잘 크고 있어요. 얘는 몰게인이에요. 몰게인. 몰게인도 이렇게 빨간 둥이들 중에 이렇게 속해 있죠. 너무 예뻐요. 아, 손톱 좀 보세요. 손톱. 약간 손톱이 망가지긴 했어도 요 안쪽에 손톱들은 다 괜찮죠? <laughs> 예쁘게 크고 있는 몰게인입니다. 그리고 얘는 엘크온이고요. 엘크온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오두가 됐나? 그랬던 아이예요. 아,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그리고 요 제이드스타 보여드리고, 얘는 스타보스금, 스타보스금도 이런 모습으로 예쁜 모습을 함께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얘는 아그네스 금무지, 아그네스 금무지 요렇게 이런데 보시면 이게 이렇게 영상에서 볼 때는 저 뭐지, 상처 있어 보이잖아요. 병균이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깨몽 이런 식으로 깨몽이 들고 있는 거예요. 좀 영상이 까매가지고 그렇게 보이죠. 근데 깨멍이 들고 있는 거랍니다. 얘는 동은이에요. 동은. 동은이고, 얘 아마빌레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상태가 괜찮은 것 같죠? 이 상태에서 멈춰 있습니다. 이제 뿌리 나고 하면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요대로 놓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매창철화. 이 아이도 되게 예뻐요. 저와 함께 2년 넘은 아이예요. 잘 크고 있습니다. 루비 파우더 HY, 이 아이도 연두 약간의 노리끼리한 모습이 있고, 얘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이 아이도 저와 함께 초창기 때부터 함께한 창 중에 하나입니다. 예쁘죠? SP 마리아. 요 아이가 봐보세요. 자, 철화로 변경됐다가 지금은 이제 다시 또 분지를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나눠지고 있는 거 혹시 보이실까요?
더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얘는 너는 이름이 뭐였니? 몬타니아. 저희 집에 몬타니아. 이렇게 약간 삐뚤어졌죠? 이쪽에 밑에 아가 하나 품고 있어요. 몬타니아. 잘 커지고 있는 몬타니아고요. 얘는 마리앙스. 얘도 밑에 자구 하나 보셨을까요? 예쁘게 잘 크고 있는 아이. 메비우스금. 이 아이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 얘는 스프레드 마리아. 이렇게 멋진 모습 보이시죠? 예쁘죠? 비스트 자이언트 좀 보세요. 와, 손톱이 진짜 까맣까맣합니다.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이렇게 비스트 자이언트 어두워도 잘 보이시죠? <laughs> 조명 아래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얘도 홍상생술이에요. 홍상생술. 이 아이도 그렇고 빨간둥이들. 얘는 마가렛 마틴. 너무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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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쁩니다. 마가렛 마틴. 레드 마리아. 아유, 이 아이도 너무 예쁘고 엘콘 철화 잘 있고요. 얘는 마가렛 마틴. 아, 그린 마리아. 아니, 마가렛 마틴을 했는데 그린 마리아고요. 얘는 마리아 플라밍고. 이 아이도 여기 밑에 보시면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어요. 목도리 두르고 있어요. 이 아이도. 마리아 플라밍고 이렇게 잘 있고요. 얘도 마리아. 얘는 링고스타. 링고스타. 달초님 영상에서 구입했던 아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링고스타. 입장들이 조금 변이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봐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마리아 대형종 아이. 얘도 실방에서 구입한 아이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주피터. 주피터 군생아가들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탈론이에요. 탈론. 저희 집에 요쪽 편에 여기 두 줄 아이들은 조금 대품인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아가들 잘 있고, 그리고 이제 창 아이들이 저기 여기 요 선반 맨 뒷칸에 저렇게 있잖아요. 아유, 카메라가 자꾸 돌아갑니다. 센터가 안 맞았나 봐요. 균형이 뭐가. 자, 거기 밑에 아이들 이렇게 맨 뒷줄에 창 아이들, 그리고 여기도 맨 위에 칸에 뒷줄에 창 아이들, 그리고 이제 얘네 창들이 조금 추위에 국민이들보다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 선반 뒤쪽 편으로 제가 창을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뒤쪽에 환풍기 있는 쪽, 이쪽도 기존에 비닐 있던 거 그대로 놔두고 여름 대비용으로 놨던 비닐 그대로 놓고 거기 위에다가 비닐 두 겹을 해서 만든 거예요. 하우스를. 그랬더니 올해는 그래도 조금 온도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한 겹보다는 두 겹이 나을 것이고, 그쵸? 자, 지금 현재 온도 2도예요. 2도. 하우스 온도는 2도고, 여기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오늘 하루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저 지미네 옥상다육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냉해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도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난로를 켜놓고 출근을 할 거고요. 기름이 떨어지면 요 대비용 요게 돌아갈 겁니다. 요게 두 개가 돌아가면 그나마 조금 온도를 유지해 주는 것 같아요. 오늘 밤에도 그랬습니다. 비상시에 켜지는 히터입니다. 히터. 아유, 빨간 둥이들 너무 예쁘죠. 자, 빨간 둥이도 이렇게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하루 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